여러분, 두 배우가 만들어낸 놀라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켄타로 사카구치와 이세영이 함께한 순간들, 그리고 촬영장에서 벌어진 비밀스러운 이야기들이 지금 바로 공개됩니다. 이 두 사람의 특별한 케미와 비하인드 스토리가 궁금하시다면 이 글을 끝까지 읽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으로 더 많은 흥미로운 콘텐츠를 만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바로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켄타로 사카구치와 이세영, 이 두 명의 배우가 함께 작업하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이야기 뒤에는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요? 이번 기사에서는 그들이 어떻게 만났고 어떤 비밀스러운 이야기가 팬들을 놀라게 했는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켄타로 사카구치와 이세영은 처음 만났을 때부터 서로에게 특별한 에너지를 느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최근 촬영한 영화에서 처음으로 호흡을 맞췄으며 각자 다른 배경과 스타일을 가지고 있지만 놀라울 정도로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장에서 관계자들은 두 배우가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친구처럼 보였다 고 증언하기도 했습니다. 촬영이 진행되는 동안 두 사람 사이에 벌어진 몇 가지 비하인드 스토리가 팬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한 소식통에 따르면 촬영 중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이세영이 기지를 발휘해 문제를 해결했고 이에 감명을 받은 켄타로가 이 배우와의 협업이 즐겁다 고 감탄했다는 후문입니다. 또한 두 배우는 촬영 외에도 서로의 문화와 언어를 배우면 가까워졌습니다. 켄타로는 한국어를 배우려는 노력을 기울였고 이세영은 일본어로 대화를 시도하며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려고 했다는 점이 특히 눈길을 끕니다. 이런 모습은 팬들 사이에서 진정한 글로벌 배우라는 찬사를 받게 만들었습니다. 켄타로와 이세영의 케미는 단순히 스크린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두 배우는 촬영장에서 서로를 격려하며 현장의 분위기를 밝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한 관계자는 두 사람 덕분에 촬영장이 더 활기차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찼다 며 그들의 프로페셔널한 태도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영화 홍보 인터뷰 중 켄타로와 이세영은 서로를 칭찬하는 모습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켄타로는 이세영은 단순히 뛰어난 배우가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을 진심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멋진 사람이라고 말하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 발언 이후 팬들 사이에서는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동료를 넘어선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돌기도 했습니다. 영화 공개 이후 소셜미디어에서는 두 배우의 케미스트리에 대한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특히 그들의 자연스러운 연기와 진솔한 인터뷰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한 팬은 켄타로와 이세영은 화면을 뚫고 나올 만큼 강렬한 케미를 보여준다 며 극찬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이 둘의 다음 프로젝트가 벌써부터 기대된다 고 말하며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켄타로는 이세영 씨와 연기하는 순간 대본을 넘어서 실제로 그녀의 감정이 제게 와닿았다 며 진지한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와 반대로 현장 분위기를 가볍게 만드는 유쾌한 순간도 있었습니다. 이세영은 촬영 중간에 켄타로에게 한국 전통 음식을 소개하며 함께 점심을 먹었고, 켄타로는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너무 맛있다 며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특히 그는 김치를 먹고 눈이 휘둥그레지며 이 맛이 왜 이렇게 강렬하죠? 라고 말해 주변 스태프들을 폭소하게 만들었습니다. 영화가 개봉된 후 두 배우는 팬들과 가까이 소통하기 위해 특별 팬 미팅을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두 사람은 함께 영화 촬영 중 찍은 비하인드 사진과 영상을 공개하며 팬들에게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켄타로는 팬들에게 직접 만든 작은 일본식 부채를 선물로 나눠주며 한국 팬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어 준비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이세영은 켄타로에게 한국 전통 손수건을 선물로 주며 서로의 문화를 나누는 따뜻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장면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며 두 배우의 우정이 더욱 주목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켄타로와 이세영은 팬 미팅 마지막에 의미심장한 발언을 남기며 다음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켄타로는 이세영 씨와 또 다른 도전을 준비 중이라고 짧게 언급했고, 이세영은 켄타로 씨와 함께하면 어떤 작품이든 즐겁고 특별할 것 같다고 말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 발언 이후 팬들 사이에서는 두 사람이 드라마, 영화 혹은 해외 공동 작업 등 어떤 형태로 다시 만나게 될지에 대한 다양한 추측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글로벌 프로젝트에서 두 배우가 또 한 번 빛나는 케미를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켄타로 사카구치와 이세영은 단순히 한 작품에서 만난 동료 배우가 아니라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 성장의 계기를 만들어준 특별한 관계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넘어 팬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하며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랑받을 것입니다. 다가오는 프로젝트와 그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가 기대되는 가운데 켄타로와 이세영의 행보는 계속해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을 것입니다.